좋습니다. 잘하고 있나요? 밖에 번개가 치고 있어요. 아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번개 치니 어쩌지? 내게 제일 잘 됐으면 좋겠네.
네, 준비됐어요. <laughs> 날씨 완전 최고네요. 그래서 은하 기분도 완전 최고랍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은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Have a good day. 오늘 천둥이 칠지도 모른다는데 여러분들이 천둥 소리에 놀라지 않도록 제가 천둥한테 미리 얘기해둘게요. 천둥아, 치지 마라. 천둥 오면 내가 떼찌할 거야. 떼찌, 떼찌!